포탄을 빗 맞춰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어, 혁진이 그쪽 조심해요. 아까 걔네 기절한 애들. 맞, 아닌데 걔네 사망했는데?
네네. 저 언덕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오, 이 똥차.
백오 도, 백오 도.
차, 여기서 차 세 개 다다닥 붙여봐요.
어, 그래야겠다. 좋겠다.
여기서 차 세 개 붙이면 완전 요새인데, 요새?
제 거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겠죠?
가, 가서
능선 뒤라 괜찮지 않을까?
엄청 아프겠지?
구상 두,
어, 언덕에 뛰어요? 육십 방향?
네, 봤어요.
육십 언덕에 뛰는 거 봤어요, 방금? 아니.
쏠게요.
지금 차 빨리 세팅해요.
아, 네.
<laughs>
그래야 되겠다.
나무, 그 돌디, 돌디, 돌디. 우리 봤어요. 우리 봤어.
여기로?
돌디.
뭐야, 애답, 애답이야?
백오 도, 백오 도 돌디. 우리 봤어요.
아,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나무 있다.
네, 안으로 들어서
애니, 애니 나무, 애니 나무.
확인.
애니 나무 뒤에 하나.
네, 봤어요. 애니 나무.
일단은 싸우지 마요. 차, 차 터치려면 터치고, 지금. 안 터쳐도 되고.
애니 나무 뒤 저쪽 뛴다. 얇은 데로.
예, 육십.
돌, 돌.
그러면 숨었어.
돌 뒤로 숨었어요.
좁혀져요. 일단 지금은 사려요.
안 맞아.
어, 왼쪽에 쏜다, 혁진님.
아, 씨.
우리 팀 하나 기절.
저기 돌멩이 애니 방향.
저, 저 좀 케어 좀.
예. 잠깐만, 연막 좀 뿌리고요.
네. 제가 뚝배기 한번 까볼게요.
여기 연막 안 뿌려도 되네.
뛴다, 얘들. 한 대.
애들이 알아서 싸우겠지. 응.
싸우네.
싸울 거예요. 저기 뛴다.
두 대. 뭐야?
우측 한번 봐요. 백, 백육십오 쪽.
예.
있을 거야. 뭐야, 여기 원 밖이야?
어, 들어가요. 들어, 들어, 들어. 아, 씨, 나 또 기절했네. 아, 거기 원 바뀌잖아요.
아니요, 저 안 달아요. 피 안 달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 좀만 앞으로 당겨요. <laughs> 일단 피 빨고.
네.
어, 저 새끼가 다, 다 잡네. 저 나무 뒤에 있는 놈이.
저희 빼고 세 명.
어, 이쪽 피 단다. 저 차 좀, 좀 뺄게요.
아, 누가 나 깠는데?
저기 지금, 지금 나무, 나무, 지금 나무. 백, 백오십 나무.
오십?
지금. 아, 백육십, 그리고 백구십오 나무 뒤에도 하나 있어요. 둘. 거기 둘.
아, 확인. 하나 확인.
백육십오 나무 뒤, 백구십오 나무 뒤.
하나 기절.
나이스.
오케이.
아, 일어나지 못해.
백, 백구십오 쪽에도 하나 있어요. 누워있다, 지금.
어, 이거.
혁진님 쪽에서 보여요. 도,
또,
어디? 안 보이네.
아니, 안 보이나?
네.
네, 잘못 봤나?
한 대 맞춤.
여기 능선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 저기, 백오, 백오, 백이십 나무 뒤.
큰 나무?
저 뒤에 있는 나무, 저거 좀 두 갈래로 갈라진 나무.
아, 확인, 확인.
예.
검은색.
예. 어, 앞에도 있다. 그 앞에 왼쪽 나무에도 있네요. 두 명.
아, 확인, 확인.
그냥 나무에 다 있어요. 나무에 다 있어.
하나 기절시켰죠?
아이고, 뚝배기 못 깠다.
아니, 아니야.
차 세팅할까요?
아,
십팔 초.
차 좀만 앞으로.
전마, 전마 기절시켜야 되는데, 그럼? 봐드릴 테니까 차 세팅.
어, 왼쪽에도 있는데? 잠깐만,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저 차 세팅할게요. 오른쪽.
네.
아, 나 이거 기절하겠는데, 이거? 아니다. 아이고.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나무. 아, 이거 빼야 된다.
아, 이거 애매한 점인데? 차 세팅을 너무 잘못했는데, 우리가?
아, 이런.
아, 이거 못 살죠. 어, 살았다. 이제 나 봤나?
둘, 둘.
아, 쟤네들이다.
아, 봤네. 아이씨.
아, 씨.
못 본 줄 알고 안 쐈는데, 씨. 엎어, 이 새끼야.
하나 왼쪽 나무, 하나 오른쪽 나무잖아요. 원은 내 쪽이고.
오케이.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
저기 쪽에 다 있구나.
어, 뛰었는데?
네, 봤어요.
레드 도트으로 바꿔요. 오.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반응 속도 좋았어.